들어가자. 들어간다?
촬영하세요. 들어가셔서.
어, 우리 맞춰 입고 왔어.
아,
<laughs>
잘 못 입은 것 같은데.
야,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클로즈업, 클로즈업.
야, 존나 확대, 확대, 확대.
존예, 존예.
같이 사진 찍자.
<laughs> 야, 너무 예쁘다. 손톱도 예쁘겠네?
야, 손톱 봐. 진짜 예쁘다.
나 근데 애플워치 안 가져왔어. 까먹었어.
아, 왜?
까먹었어. 손톱하고. 부캐도 예쁘다. 귀엽다.
촬영하세요. 앉아서.
아, 그래.
촬영하실 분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카메라 보겠습니다. 다정하게 좋아요. 한 번 더. 오케이. 됐습니다. 자, 붙으세요. 좋아요. 자, 갑니다. 좋아요. 한 번 더. 그 안 보이게 가리세요. 오케이. 자, 마지막 한 번 더.
찍사. 어? 어, 가자, 가자.
한 보자요, 한 보자.
알. 울지 마세요. 아우. 어떠신가요?
오늘을 기점으로 보낼 애들이 많아진다는 게 마음이 좀 그러네요. 오늘이 시작이라는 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
왜 이렇게 화가 나셨죠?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화가 나셨죠?
지금 다 나갈 생각이라는 게 내가 지금 마음이 조금 그러네.
왜 이렇게 화가 나셨죠?
이걸 몇 번 해야 되는 거지?
벌써 몇 병 까셨나요?
아, 이미 한 명 마시고 왔는데.
아, 그렇구나.
아,
어떠신가요?
수영이 너무 예뻐.
어, 맞아.
그래, 너무 예쁘더라.
맞아.
내가 본 9월의 신부 중에 가장 예뻐. 처음 보는 9월의 신부야.
9월 아니야, 10월, 10월.
아, 10월이네.
선생님, 내일 11월이에요.
선생님 지금 힘드십니다.
나 취했나?
<laughs>
아, 이상한데?
화가 났어, 화가 났어.
박수로 우리 어머님을 맞이해 주십시오. 신랑 신부의 영원한 사랑과 그리고 행복을 염원하며 이 길을 걸어주시고 그리고 내어주시는데요. 이제 신랑 신부의 믿음과 행복의 등불을 하나하나 밝히겠습니다. 오늘 보통 신랑이 잘생겼다, 멋지다 생각하는 만큼 박수와 함성의 크기가 나온다고 하는데 오늘 정말 크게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신랑에게 이만큼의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셨다면 이제 오늘 신부님께서 등장을 해주실 겁니다. 오늘의 신부님께서 등장을 해주실 때는 여러분 핸드폰을 꺼내셔서 사진 속으로 영상 속으로 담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신부님의 등장을 함께 만나보도록 하죠. 신부님 등장해 주십시오. 여러분 축복의 박수로 오늘의 신부님을 맞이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예쁜 모습을 사진 속으로 영상 속으로 담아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신랑 신부가 입장을 위해서 나란히 함께 섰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입장을 하는 만큼 여러분 박수와 함성도 두 배가 되어야 되겠죠? 신랑 신부 입장! 여러분 박수와 함성으로 오늘의 신랑 신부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소중하게 빛내주십시오. 끝까지 박수가 필요합니다. 제가 하나 둘 셋이라고 외치면 여러분 모두 함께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가지 서약을 하려고 합니다. 신랑 신부가 직접 준비한 오늘의 그 약속, 여러분들의 박수로 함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랑 신부에게 박수 보내주십시오.
저희 두 사람이 함께 맞는 다섯 번째 가을에 신선한 바람과 따사로운 햇살 아래 영원을 약속하고자 합니다. 지금껏 그래왔듯 서로의 앞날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힘들 때 묵묵히 곁을 지켜주겠습니다.
지금껏 그래왔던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있는 그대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언제나 서로의 최우선을 생각하며 사랑하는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살겠습니다.
언제나 서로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살겠습니다.
누구보다 서로를 믿고 응원해주는 동반자로 항상 서로에게 최선을 다하며 이 마음 그대로 오랫도록 사랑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 때때로 어려운 순간이 찾아와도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서로 의지하며 지혜롭게 헤쳐나가겠습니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네요.
수연아, 나는 4년 전 우리가 처음 만난 그날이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히 기억나. 몹시 덥고 불쾌지수가 하늘을 찌르던 여름날이었지만 너로 인해 느끼는 미묘한 긴장과 설렘에 비하면 날씨는 내 감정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한 것 같아. 처음 만난 그때 우린 어색함이 어쩔 줄 몰라 했지. 어색함을 깨려고 말 한마디 하기 위해서 한참을 생각해야 했고, 그렇게 생각한 게 혹시나 말실수가 되지 않을지 또 생각해야 했고, 그 말을 언제 해야 할지 타이밍을 잡다가 턱끝까지 가득 차 소리가 새어나오면 그제서야 어렵게 한마디 시작했지. 함께하는 시간이 숨막히게 어색했지만 나는 그 어색한 시간조차도 즐겁고 행복했어. 난 우리가 만나면서 정말 잘 맞다고 느끼는 점이 있는데 우린 4년을 넘게 만났지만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었어. 심지어 결혼 준비를 하면서도 싸운 적이 없었지. 그럴 수 있었던 제일 큰 이유는 수연이가 착한 덕분이겠지만 그만큼 우리가 서로를 배려할 줄 알고 신뢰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우리가 함께할 미래는 지금까지 우리가 겪은 일보다 훨씬 힘들고 가늠하기 힘든 어려움도 찾아올 거라 생각하지만 수연이와 함께라면 그 어떤 시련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하고 후일엔 그거마저 추억 삼아 얘기할 수 있는 우리일 거라 생각해. 되돌아보면 많이 부족하고 어설픈 나였지만 수연이가 좋게 봐준 덕분에 우리 인연이 시작된 것 같아. 난 그때부터 수연이와 장기적인 미래를 조금씩 생각하고 계획했어. 오늘은 그렇게 계획한 날들 중에서 가장 의미 있고 행복한 날로 기억될 것 같아. 결혼 준비를 하면서 주위 사람들이 결혼 결심을 하게 된 이유가 뭐냐고 물으면 막연하게 같이 있으면 마음이 정말 편안하다라고 대답했지만 지금 다시 곰곰이 생각해보니 핵심적인 이유는 김수연이라는 존재는 나에게 성장과 성숙을 갈증나게 하는 존재이기 때문인 것 같아. 실제로 30년가량 살았는 모습을 돌이켜보면 수연이를 만난 1550일이라는 시간이 내 삶에서 제일 성장하고 성숙해진 기간이었던 것 같아. 아직 다소 부족하고 어설픈 나임에도 날 남편으로 맞이해줘서 정말 고마워. 수연이의 그 판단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 난 언제나 우리의 더 밝은 미래를 위해 고민하고 노력할 것이며 지금보다 더 듬직하고 의지할 수 있는 남편이자 가장이 되도록 노력할게. 그리고 남편이 되어서 이것 하나만큼은 반드시 약속할게. 내가 늘 하는 말 있잖아. 지금 삼각김밥과 라면으로 한 끼를 때워야 한다 해도 맛있게 웃으면서 먹을 자신 있지만 <clears throat> 10년 뒤 그리고 20년 뒤에도 그런 모습을 상상하면 너무 비참할 것 같다고 말이야. 우리의 오늘과 내일은 당연히 큰 차이가 없겠지만 지금보다 내년엔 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을 것이고 또 10년 뒤는 그보다 훨씬 더 행복하고 발전된 미래로 만들 것이라고 귀한 시간 내어 발걸음해 주신 하객분들 앞에서 심원철이라는 이름 석자를 걸고 약속할게. 마지막으로 우리가 끝까지 잘 해왔는 것처럼 앞으로도 좋은 일에 거만하지 않고 힘든 일에 낙담하지 않으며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 꾸준히 성장하여 언제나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 인생에서 제일 빛나는 순간으로 만들어내자. 사랑한다 수연아.
박수 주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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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말 진짜 잘한다.
저 파란 하늘 구름 위로 세상을 밝게 비춰주는 햇살처럼 환한 미소가 좋은 그대 있어 지금 난 행복합니다. 두근대는 마음으로 다가가 저기요 말을 건네던 그 설레임 처음처럼 말로 표현 못해도 여전히 그댈 향한 마음은 I love you. 가슴 벅찬 기쁜 일이 있을 때 때로는 마음 아파 힘들 때에도 그대도 나와 같나요? 나와 결혼해 주세요.
이야, 신랑님에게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 자리를 만들어 주셨네요.
어떡해. 얘 오는 거 아니야? 너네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오는 거 아니야?
천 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그런 사람도 없을 테죠. 슬픈 내 삶을 따뜻하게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 그런 그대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아파도 좋은데 사랑이란 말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박수 주세요.
나 태어나 처음 가슴 떨리는 이런 사랑도 없을 테죠. 몰래 감춰둔 오랜 기억 속에 단 하나의 사랑입니다. 그런 그대 위해서 아픈 눈물쯤이야 얼마든 참을 수 있는데 사랑이란 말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도 그대 웃어준다면 난 행복할 텐데 사랑은 주는 거니까 그저 주는 거니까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우리 딸 수연이, 우리 사이 현칠이 두 사람 행복하게 살아줬으면 하는 엄마의 바람이다. 사랑한다. 우리 사이, 우리 딸.
오, 화질 좋다.